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박샤크가 진짜 오랜만에 마인크래프트를 들어봤는데요. 야, 이거 진짜 오랜만이네, 마인크래프트. 마크도 좀 해야겠어요. 자, 그럼 뭔가 있다고 하는데 바로 일단 마인크래프트를, 와, 근데 진짜 오랜만이네. 와, 대박. 이제는 추억이 돼버린 건가요? 자, 그럼 쭉 보도록 하죠. 어, 뭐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원래 이런 게 있었나? 야, 뭔데 이거 모드인가? 모드 장착되자. 뭐냐 이거? 아, 진짜 여러분 이거 진짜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거예요. 이거 뭐야? 얼마나 안 들어왔으면 이런 게. 이거 무슨 그거 같다. 이거 무슨 요즘 업데이트나 이거 딱 이렇게 들어가면 약간 지옥문 이렇게 약간 크기도 비슷하고 색깔도 비슷하고 약간 이렇게 들어가면 차원의 세계로 가는 거지. 오, 상자 뭐야? 오, 뭐야? 뭐 저거 있네? 뭐지? 이런 게 있어? 일단 챙겨. 삽. 이건 그냥 부서지긴 원래 있던 거고, 근데 철덩이, 뭐 금덩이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와, 이거 뭐야 근데 이거? 와, 대박이다 이거. 하나 찍어줍시다 여러분들. 찍어놓고 지옥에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 지옥에. 이거 라이터 없어요? 뭐야? 라이터 어딨어? 방금 뭐 내가 본 거 같은데? 뭐야 이거? 야, 이런 것도 뭐냐? 이거 네테라이트 검? 네테라이트 가슴파, 네테라이트. 이거 뭐 새로 그냥 다이아, 금철 뭐 이런 거 하고 뭐 그냥 철에 진짜 뭐 이거 새롭게 그냥 뭔가 나온 거야? 이거 네테라이트 곡괭이도 있을 거고 갱이도 있네. 라이터가, 아, 부싯돌가 부시야 이거? 얼마나 안 들어왔으면 이거 그냥 아이야라라라. 얼마나 안 들어왔으면 이거 그거냐? 어, 뭐야 이거? 아까 우는 흑요석? 설마, 아, 이 보라색 약간 이런 게 밝은 게 우는 흑요석이야? 일단 무슨 포탈인 것 같기는 한데 뭐 부서진 것 같거든요. 내가 이거를 고치면 새로운 우는 흑요석의 세계로 갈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고. 자, 일단 지옥에 한번 가볼 건데 뭔가 바뀌었나? 지옥이 그럼 바뀐 것 같아요. 어차피 지옥 갈라 했으니까 뭐 지옥이 뭐 업데이트가 됐다고 뭐 한 것 같은 사람이 있던데 어쨌든 그래서 이게 맞겠지? 하도 오랜만에 해서 기억이 안 나. 아, 기억은 나는데 사실 너무 작게 만들었나? 아, 맞네요, 맞네, 맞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옥은 과연 어떻게 생겼을지. 야, 이 지옥 가는 게 세상 떨릴 줄이야. 갑니다. 일단 뭔가 가스트 괴물 소리가 나는데. 어서, 어서, 어서. 너 넘어가지 마, 넘어가지 마, 넘어가지 마, 넘어가지 마. 오, 이거 뭐야? 오, 이거 뭐야? 이거 마그마 블록인가? 여기 어디에요? 저 갇혔어요. 나가보자. 뚫리면 나갈 수도 있어. 나갈 수 있어, 나갈 수 있어. 이거 뭐야? 열기. 이거 왜 열기? 누구, 뭐야? 야, 뭔데? 지옥이야? 엔더맨 안녕하세요? 엔더맨이 왜 여기 있어? 엔더맨 그 엔더 세계에 있는 거 아니야? 그 신전 그 뭐 엔더의 눈으로 찾아갖고. 얘 이거는 뭐 황혼의 숲이냐? 뭐 하세요? 돼지야? 뭐하냐고, 뭐하냐고. 얼굴 없어. 금? 야, 뭐냐 이거? 금도 지옥에서 나오냐? 좀 봅시다 이거. 일단 알겠습니다만, 어? 사슬? 뒤틀린 문? 아, 있네 진짜. 네더 황금광석이라는 게 있네. 와, 이거 뭐냐? 네더 새싹. 오케이 접수. 오케이 접수. 뒤틀린 뿌리. 뒤틀린 덩굴. 이거 뭐냐, 이거 뭐냐? 흩날리는 거 불가루야? 나는 진짜 레알 지옥을 보고 싶어. 야, 뭔가 진짜 무슨 신전같이 해놨는데? 발광석은 그대로 있고. 야, 이거 뭐냐? 무슨 지하 땅굴속이 왜 이렇게 넓냐 이거? 여기서 살아도 되겠는데? 야, 포탈 어디 갔냐? 저 어디서 나왔죠 여러분? 이거 발광석 같은 느낌인데? 일단 라이터. 불꽃은 제대로 작동이 되고.
아까 무슨 그거 어디 갔어? 그거 뭐냐, 그 무슨 화랑지역 많은 거. 그래, 이거 겁나 신기하네 이거. 와, 야, 많이 바뀌었다. 저 근데 포탈 어디 갔어요? 아, 나 여기쯤에서 나오지 않았나? 아, 여기네. 여기서 나왔네. 아닌데? 여기서 나왔나요? 여러분 저 어디서 아, 여기서 나왔냐? 아니네. 어디서 나왔을까라 맞춰보세요. 아니 이거 진짜 어디서 나왔어? 나 포탈 어디 갔어? 나 이제 가야 돼 이거. 천천히 진짜 알아야지. 큰일 났다 이거. 포탈 위치 기억 안 나는데 이거. 여기서 딱 여기를 봤으니까, 아, 여기서 나왔겠네. 여기 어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거 무슨 함정 찾기 콘텐츠 됐네. 여기서 나오자마자, 그래 지금 여기서 나오자마자 이쪽으로 가서 이걸 뭐야라고 봤어. 맞죠? 그러면 여기서 잘 보면 중간에 함정이 있을 거야. 어, 여기 있다. 제발 맞았으면. 차다. 아, 잠깐만, 이거 불나면 안 돼. 됐다. 와. 그래서 이거를 이제 시간에서 낫, 오케이. 일단은 지금 이거 뭔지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일단 봅시다.
진홍색 곰팡이, 뒤틀린 곰팡이, 여우가 있었어? 우는 흑요석. 이거 뭐냐? 와, 이거 netherite 진짜 겁나 많네. 포션은 뭐 올해가 이건 원래 있었고. 어, 뭐야? 영혼의 모닥불? 이거 제가 다음 지옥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지옥 한번 가볼 건데, 지생 뭐? 재생성 앵커? 이 뭐야? 아, 여기 있네 이거. netherite 고추. 그럼 이건 어떻게 하나? 철을 두 번 구면 되나? 일단 이건 거 같고, 일단은 제가, 야, 근데 신전 대박 신기하다. 이거 뭐야? 이거는 뭐 다음에 일단 알아보는 걸로 하고 다음에 가봅시다. 오, 고빠, 오, 뭐야? 지옥 저거 있는데? 일단은 크리에이티브 모드 하고 난이도 쉬움 정도로 하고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이거 여기서 지옥 가면 제대로 된 지옥 한 번만 보고 이제 좀 다음 시간에 제대로 지옥 그거 좀 알아볼 건데, 와, 진짜 많이 바뀌었네. 이거 뭐야? 얼마나 안 들어왔으면 이거를. 일단 좋다. 평범한 맵 진짜 좋아요. 평범한 맵 좋고, 이거 그거죠. 부천다. 그러네. 부싯돌 부시. 아, 이거 부싯돌 부시로 바뀌었어? 일단 흑요석 이런 거는 뭐 뒤틀린 나이룸 슈룸나이트였네. 바뀌어진 군사 뒤틀린 군사 줄리에 뭐 블럭이 약간 지옥화로 바뀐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 한번 지옥 가보겠습니다. 그럼 진짜 어떻게 되나 한번 보죠. 와, 근데 진짜 많이 바뀌었다. 덕 지옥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제대로 된 지옥이었으면 좋겠다. 오, 뭐야? 야, 뭐냐? 야, 이제는 진짜 가지가지 하나냐 진짜? 야, 무슨 광산에 눈 오는 광산에 오지 않나. 무슨 지하실에 가지. 이거 공룡뼈 아니야? 이거는 그냥 옛날부터 있었는데. 공룡뼈 맞네. 이거 파면 공룡뼈가 나올 거예요. 그렇죠. 가스 안녕. 반갑다. 오, 이제 좀 제대로 된 지옥이네. 여기 공룡 이렇게 방향으로, 그러니까 이게 흑요석이 있는 방향에서 이쪽으로 쭉 가서 겨울이 오는 지역 하면 저기 내 집이 있다. 표시해놓고. 아, 여기도 있네 이거. 이거 뭐야?
저거 보자. 짜잔. 불 지워주고. 뭐야, 자꾸 검색어 뭐 이상한 것도 붙였는데 뭐야. 야, 근데 있네 이거. 와, 뭐야 이거? 아니었네, 블록이었네. 이거 파랑불빛 설마. 오, 대박. 이거 하면서 보자. 영혼의 모닥불. 영혼의 모닥불입니다. 뭐야? 영혼의 모닥불. 와, 이거 그거처럼 나가잖아 이거. 아, 그냥 저거는 그냥 그렇게 나가네. 오, 횃불. 영혼의 횃불? 영햇? 와, 진짜 많이 보냈다. 스킵. 뭐 있고, 이거 뭐야? 이건 뭐야? 아, 이거 그냥 네더유적인가? 일단 길 잃어버릴 것 같으니까 가보죠. 와, 진짜 많이 보냈다. 와, 스트라이터? 호글린? 피글린? 조글린? 이건 뭐야? 이거 netherite가 이거 장비 한번 이거 볼게요. 그래, 얼마나 간지나나. 오, 무슨 기사 옷 같죠? 멋있네. 뭐 버튼도 있고. 이제 집으로 돌아갑시다. 여기 어디야? 저기네. 여기서 여기였죠. 저 여기 뭐 여기 가면 또 연기 나잖아. 여기만 연기 나는데 저기서 봤을 때 연기 나는 것처럼 안 보여요. 무슨 얘는 뭐야? 얘 움직여? 마그마 큐브구나. 나 근데 진짜 소름이다 이거. 와, 아니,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크 오래간만에 들어와 봤는데, 야, 변한 거 진짜 많네 이거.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이거 아직 못한 것도 많을 텐데 이것도 배워서. 저는 원래 기존 건 다 알고 있는데 지금 이거 하나도 모르겠거든요. 뭔지 저 지형도 잘 모르겠고 유적도 뭔가 그 살아있는 조글린 피글린은 또 뭔지 답지게 알아서 좀 더 재밌는 컨텐츠 만들어 오도록 하겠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잊지 마시고, 그럼 안녕.